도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뭐 도함수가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합시다. 그럼 이 도함수에서부터 원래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원래 함수는 그러면 이렇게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이런 그래프를 그리는데요. 여기 넓이를 A라고 하면요. 여기서 극소값에서 극대값까지 요 높이 차이가 A로 나타나요. 다시 말해서 이 도함수의 넓이에 해당하는 부분이 원래 함수에서는 이 증가한 폭으로 나타나거든요. 요 내용을 좀 기억을 해주세요. 마찬가지로 여기 넓이가 B가 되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극대값에서 극소값까지 y값의 차이가 B로 나타나요. 다시 말해서 도함수의 넓이가 원래 함수에서는 높낮이의 차이로 나타난다 라는 사실을 좀 기억을 해주세요. 증명은 이런 식으로 하면 간단한데 사실 이런 거를 여러분 느껴본 적도 있죠. 왜 물리하시다 보면 그 속도 그래프에서 아래쪽의 넓이가 이동 거리가 되잖아요. 뭐 그거랑 같은 개념이거든요. 여기를 알파라고 하고요. 요 x값, 요 x값을 베타라고 하면 이 a라는 놈은 어떻게 나타나는 거냐면 알파에서 베타까지 도함수, 여기 지금 도함수니까요. 도함수를 적분한 게 되는 거죠. 근데 얘는 도함수니까 얘를 적분한 게 fx니까 fx에다가 베타 넣고 알파 넣고 빼는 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f의 베타 마이너스 f의 알파다. 다시 말해서 이 베타의 함수값에서 알파의 함수값을 뺀 만큼이다로 나타나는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적분을 통해서 설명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예제를 하나 풀어볼게요. 도함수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그래프로 그려보면 도함수가 0보다 작을 때는 x 플러스 2 이렇게 나타나고요. 0보다 클 때는 2로 나타난대요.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데 f의 마이너스 2가 4일 때 f2를 구하시오. 일단은 이 문제를 그냥 멍청하게 풀면요. 이런 식으로 풀 수 있어요. 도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으니까 이 풀이도 중요해요. 이 풀이도 중요한 풀이고 여러분 혼자서 할 수 있어야 되는 풀이에요. F의 도함수가 이렇게 나타나니까 fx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요. 그러니까 구간별로 적분하면 되겠죠. 이 구간에서 적분해서 2분의 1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c 뭐 이렇게 쓰고요. 0보다 작거나 같을 때, 0보다 클 때는 얘를 적분하는 건데 이 적분상수랑 여기서 나오는 적분상수랑 전혀 같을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뭔가 다른 적분상수를 달고 C'라고 쓸게요. 여기서는 이렇게 된다라는 걸 생각할 수 있고요. 근데 여기 연속이라고 했으니까요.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0 넣은 거랑 여기다 0 넣은 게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얘가 C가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2를 넣으면 4다. 그럼 마이너스 2는 여기 넣어야죠. 여기 마이너스 2를 넣으면 4다 해서 C를 구할 수 있고, 그럼 2를 넣으면 얼마냐? 여기다 넣어서 이 값을 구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 문제를 풀 수 있는데요. 좀 멋있는 방법으로 이걸 풀어볼게요. 지금 도함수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clears throat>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2고 도함수가 이렇게 생겼는데, 그럼 원래 함수는 어떻게 생기냐면요.
도함수가 음수인 데가 여기고요. 이렇게 내려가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다가 여기서부터는 이 기울기가 2니까 항상 기울기가 2로 이런 식으로 증가하겠죠. 뭐 기본적으로는 여기서는 음수고 여기서는 양수니까 이렇게 내려가다가 여기서부터는 올라가는 모양이 되는 거예요. 맞죠? 근데 지금 뭐라 그랬냐면 마이너스 2의 함수값이 4래요. 여기죠? 여기에 함수값이 지금 4가 된대요. 그래 놓고 여기 2, 2를 이렇게 끊었을 때 2의 함수값은 얼마인가를 물어본 거거든요. 근데 여기 넓이가요. 여기가 지금 4죠? 여기가 2고요. 그러니까 여기 넓이가 6이거든요. 이 도함수의 넓이가 6이니까 이 증가한 폭이 지금 6이 된다고요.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10이 된다라는 것을 도함수의 넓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한 방에 알 수 있죠. 그래서 뭐 요건 좀 그냥 테크니컬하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도함수의 넓이가 원래 함수의 높낮이 차로 나타난다라는 거는 많이 쓰는 풀이니까 요거는 좀 따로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